한번 우리가 요한일서 말씀 살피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들에 살폈던 내용들을 좀 기억해 볼까요? 사랑 안에 없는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사랑 안에 무엇이 없습니까? 두려움이 없고 또 미움이 없습니다. 사랑 안에 없는 두 가지, 두려움 그리고 미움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성도인 우리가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까닭입니다. 주님 사랑 안에서 그 사랑 안에 머무는 성도에게는 두려움 그리고 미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원리예요. 그리고 어찌 보면 이상입니다. 자, 원리와 이상이다라고 하는 말은 현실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우리의 사랑 안에 두려움이 하나도 없고 미움이 하나도 없는 그런 매일 매 순간을 백 퍼센트 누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두려움의 감정 언제나 일어납니다. 미움도 마찬가지죠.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있다고 해서 평생 따뜻한 사랑만 품고 삶을 펼쳐가는 이가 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구원을 확신하죠. 또 우리가 사랑해요. 그 이유는 뭡니까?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쉬 떨쳐지지 않는 두려움이고요. 잘 지워지지 않는 미움이에요. 아, 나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생각한다고 두려움이 확 떨쳐지는 게 아니고요. 더 이상 미워하지 않아야지 한다고 해서 마음의 미움이 싹 지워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를 믿음 안에서 분명한 건 무엇입니까? 그 두려움도 미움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는 그 사실을 믿어요. 끊임없이 일어나는 두려움이고 잘 지워지지 않는 미움이 자리하고 있어도 그 두려움과 미움을 주님 믿음으로 그 주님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믿고요. 그 믿음을 선포합니다. 자기를 속이는 게 아니에요. 두려움이 그리고 미움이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의 마음, 미움의 감정, 거기에 대해서 솔직합니다. 없다고 말하지 않아요. 있다고 정직하게 인정합니다. 그래서 부끄럽고 초라할 수 있지만요. 그래도 거기에 굴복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에 맞서고 미움에 맞서고 씨름하면서요, 사랑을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내 사랑, 내 사랑이 그럴듯하거나 내 사랑을 신뢰할 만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온전한 사랑을 믿고 그 사랑에 깃드는 거죠. 그 사랑에 평안히 의탁하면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따르고 그 주님의 사랑의 길에 행할 뿐입니다. 그게 우리 사랑이에요. 오늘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다시 살피는데요. 이십 절 먼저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읽습니다. 이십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자, 형제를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 둘을 떼놓을 수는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분리할 수 없다라는 말이죠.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떼거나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의미 있는 표현이요. 보는 바, 그리고 보지 못하는 바. 이 표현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죠. 눈에 보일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을 향하는 사랑은 반드시 눈에 보이는 사람 사랑에서 표현이 된다는 말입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 사랑한다는 말 거짓말이야. 아주 공격적인 언사까지 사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왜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반드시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 그 이유를 설명해 보시오, 말해 보시오 하면 여러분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나는 뭐라고 설명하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반드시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 그걸 말해봐. 설명해 보라고 한다면 여러분 자녀에게든 누구에게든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무엇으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설명할까요? 혹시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까? 저는 하나님 형상이라는 표현을 떠올립니다. 사람에 관한 성경의 규정은 사람이 하나님 형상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사람을 만들 때 하나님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본떠서 만들었다라고 씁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을 떼어놓을 수 없는 핵심 이유입니다. 사람이 하나님 형상인 바로 그 이유입니다. 자, 사람이 본래는 흙이에요. 어, 사람이 흙에서 왔어요. 그리고 흙으로 돌아갑니다. 사람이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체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다 흙에 있어요. 흙 안에 사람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다 있단 말이죠.
자, 사람 몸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머리카락도 있고 뭐 뼈도 있고 살도 있고 각종 장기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떤 뭐 화학적 원소라고 할까요? 원소로 이렇게 나눠 보면요, 어, 육 대 요소라고 하거든요. 인간의 신체를 구성하는 그 육 대 요소가 있어요. 여러분이 다 잘 아는 산소, 수소, 탄소, 질소, 인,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칼슘까지 해서 육 대 요소라고 합니다. 자, 근데 사람의 몸을 이 여섯 가지 원소로 전부 나누면요, 그게 구십구 퍼센트가 방금 말씀드린 육 대 요소예요. 그리고 어, 산소, 수소, 탄소가 약 구십삼 퍼센트예요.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야, 사람을 진짜 잘 분석했네. 맞아, 사람이 그런 존재지 하고 막 감동이 옵니까? 사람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한 겁니까? 아, 사람은 그런 요소들로 구성이 됐어. 뭐가 몇 프로고 뭐가 몇 프로고 나누면 뭐가 이렇게 돼. 자, 그런가 하면요, 과학적으로 사람을 좀 분석하는 사람들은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사람을 딱 보니까 동식물 중에 가장 닮은 게 뭐예요? 보니까 침팬지하고 원숭이하고 가장 많이 닮았단 말이에요. 이 비슷한 것들끼리 딱 분류를 하면서 사람이 원숭이에서부터 사람으로 이렇게 진화돼서 사람이 됐다라고 설명을 하고 그걸 과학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아, 그렇구나. 우리 조상님이 원숭이님이셨구나 하고 그런 마음이 탁 들면서, 아, 이 사람이 이, 맞아, 이런 존재야. 그렇게 딱 이해가 되고 그게 받아들여집니까? 아, 그런 말이 있구나 정도지. 그런 설명도 하는 회개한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 정도지. 동물원에 가서 아이고 조상님하고 원숭이한테 절하게 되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어떤 인자들, 요소들 이런 거 가지고 사람을 설명할 수도 있고, 사람의 겉모양이 뭐 누구를 닮았고 어쩌고 하는 이런 외형을 가지고 사람을 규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물리적인 요소들이나 외모를 가지고 사람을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놀랍고 신비한 존재입니까? 성경은 어떻게 말한다고요? 사람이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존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닮음, 창조주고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 닮음이 인간 존재의 핵심 요소예요. 여러분 존재의 핵심 요소입니다. 하나님 닮음. 하나님 닮은 존재예요. 자, 하나님 형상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인간이라고 말을 할 때요, 하나님 형상을 우리에게서 어느 만큼 이렇게 딱 분리해내 가지고 크기나 무게를 측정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형상을 따로 떼놓고 만져보거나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까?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그러나 분명히 인간 안에 존재하는 하나님 형상, 그 형상이 인간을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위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크기나 힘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황소하고 줄다리기 해가지고 아니면 코끼리하고 씨름해가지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어떤 인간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황소가 아니고 코끼리가 아니고 호랑이가 아니고 사자가 아니고 사람이 만물을 다스려요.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뛰어난 뭔가가 인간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형상입니다. 사람이 하나님 형상이다 라고 하는 첫 번째 의미는 존엄이에요. 하나님 닮은 존재. 온 우주와 만물의 창조주이신 그분, 하나님을 닮은 모양으로 지음받았으니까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특별히 그 자기 닮음을 허락하셨으니까요. 모든 피조물 가운데 가장 존귀하게 지어진 인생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존엄해요. 인간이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인간은 존엄합니다. 둘째는 능력입니다. 하나님 닮은 뛰어난 능력을 주셨어요. 다른 피조물들에게는 없는 놀라운 지성 그리고 지혜로 만물을 다스려요. 사람에게 하나님 형상을 주신 이유를 성경은 분명히 말하거든요. 하나님 당신이 지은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닮음의 형상, 인간에게 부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신하는 대리 통치자로 세운 겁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이 구약 성경의 십계명을 기억할 거예요. 자, 십계명의 앞부분에 나온 계명들에서 하나님 당신에 대해서 뭔가를 금지하죠. 뭘 금지하죠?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라 할 뿐만 아니라 그 무엇으로도 내 모양을, 내 형상을 만들지 말라. 땅에 있는 어떤 짐승이든 동물이든 아니면 바닷속의 어떤 거대한 물체의 형상이든 아니면 하늘의 해나 달, 달과 별이든 그 어떤 것으로도 내 모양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은 그 어떤 것으로도 표현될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성경의 기록에서 사람이 하나님 형상이다라고 하는 기록은 지우지 않으세요. 그 어떤 것으로도 자기를 표현하지 못하게 하셨는데 사람이 하나님 당신의 형상이라고 써준 그 기록에 대해서는 전혀 시비하지 않고 지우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일 수 없는 하나님을 보이는 사람 안에 그 당신의 형상을 넣어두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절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사람이 하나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내 옆에 서 있는 하나님, 어쩌면 그분의 분신이라는 표현도 적절할 수 있습니다. 내 앞에 서 있는 사람들 모두가 본래 하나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예요. 무엇보다 복음을 믿는 형제들은 어떻습니까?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 이지러지고 망가진 형상을 회복한 존재들이에요. 회복해 가는 존재들이고요. 아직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복음 안에서 회복돼야 될 사람들이란 말이죠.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옆에 하나님 형상으로 서 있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분의 형상으로 내 옆에 서 있는 사람, 하나님이 내 형상이라고 인정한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다른 사람만 생각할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인데 무엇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누가요? 내가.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형상으로 빚어졌고 주 예수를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받은 자녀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요한일서를 우리가 쭉 봐왔는데요. 하나님의 속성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지만 대표적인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무엇이시라 하고 말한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은 한 글자, 빛이시라. 두 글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일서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규정해주는 명제로 말하는 두 가지는 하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은 바 됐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정상적인 형상이라면 내게서 하나님 닮은 어떤 속성이 가장 많이 흘러나와야 되겠어요? 방금 말한 두 가지. 빛이, 사랑이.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져서 하나님 형상에 속한 빛과 사랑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고 그 모습으로 회복되는 존재라면 당연히 내게서 빛이, 사랑이 흘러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빛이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그분 닮음이 심겨있는 영혼이에요. 누가요? 내가. 비록 죄로 이지러지고 온전함을 잃었던 형상이지만 예수 안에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누가요? 내가 그런 사람이에요. 내게서 하나님 닮은 빛, 하나님 닮은 사랑이 흘러나오는 것이 당연합니다. 물론 옛사람의 악의 본성도 늘 꿈틀거리면서 일어나려고 해요. 그렇지만 예수 믿음 안에서 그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하면서 싸우며 이겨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물어보고 싶어요. 둘 중에 뭐가 먼저냐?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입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라고 답해야 맞겠죠. 논리적인 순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순서는 어떨까요? 일단 먼저 드러나 보이는 것은 뭐예요? 사람 사랑이에요. 여러분이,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선순위에 있어서는 먼저이겠지만 현실적으로 드러나는 사랑은 일단, 그리고 먼저는 사람 사랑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그분을 먼저 그리고 더 사랑함이 맞습니다. 우선순위에서 그분이 절대 나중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보이게 먼저 나타나는 것은 사람을 사랑함이고요. 그렇게 하면서 혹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 사랑함이 확인되고 확증돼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함이 보이는 사람 사랑함을 통해서 먼저 그것이 드러나는 것을 통해서 확인되고 확증된다는 말입니다. 사람 사랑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게 돼요. 사랑해 본 사람은, 그리고 사랑의 씨름을 깊이 해가는 사람은 이 말을 이해합니다. 믿는 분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사람을 사랑하면서 굉장한 기쁨과 보람을 느끼기도 하고요. 사람을 사랑하면서 큰 아픔과 괴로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의 씨름, 그 사랑 복음 안에서 이어가는 과정 속에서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 하나님도 이렇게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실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데 이렇게 많이 아프셨고 힘드셨을까? 주님 십자가 사랑이 조금씩 느껴지고 더 마음에 깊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합니다. 점점 더 느끼면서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보이는 사람 사랑이 먼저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사랑을 동떨어진 허공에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형상으로 서 있는, 내 옆에 서 있는 사람을 깊이 사랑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함이 또한 더욱 깊어지고 더욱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 사랑함이 하나님 사랑함의 일 차 현실이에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꼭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은요. 자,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바 하나님을 사랑함의 표현으로서 혹은 그 뒷면으로서 아니면 일차적인 표현으로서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일이니까요. 여기 나온 표현을 그대로 넣어서요 말한다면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요? 보이게. 어떻게 사랑해야 돼요? 보이게 사랑해야 돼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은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이면 어떻게 사랑해야 돼요? 보이게 사랑해야 돼요. 아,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이게 하는 거구나. 사랑은 보이게 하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말인데요. 상당히 의미 있게 들어야 합니다. 왜냐면요, 사랑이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요, 자꾸 뭘 내세우냐면요, 마음을 내세워요. 그게 성숙하지 못한 사람의 사랑입니다. 자기 마음에 있는 사랑을 자꾸 말해요. 내 마음 그게 아니야. 사랑한다고 왜 내 마음을 몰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자기 마음을 주장해요. 사랑이 있는 자기 마음을 주장합니다. 자, 그렇게 말하는 그 본인은 상대방의 마음을 볼까요? 어떤가요? 내 마음은 그게 아니라고 왜 내 마음을 모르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럼 상대방에 대해서는 마음을 보려고 정말 애쓰고 노력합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상대가 입에 담은 말이나 얼굴의 표정이나 그가 나타낸 태도나 행동 보지 않으시죠? 대신에 어떻게든 그 사람의 마음의 선한 뜻과 의도가 뭘까, 이거를 여러분은 막 보시죠? 그렇습니까? 뭐부터 보여요? 그 사람의 말, 표정, 태도, 행동, 그게 그냥 와서 꽂혀요. 안 그럽니까? 그것이 어떻게 와서 내게, 내 감정에, 내 마음에 작용하든 간에 나는 어찌든 그 사람의 선한 의도를 볼 거야. 그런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어렵습니다. 안 됩니다. 작더라도 그 사랑의 마음을 내가 읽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물론 사랑의 마음이 중요하고요. 마음 깊이 사랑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보이게 사랑해야 돼요. 나타나는 말로, 나타난 표정으로, 그리고 태도와 행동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성숙한 사랑의 사람은요, 자기 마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사랑을 주장하지 않아요. 내 행동만 보고 누가 뭐라고 하면요, 어, 내가 그랬어? 내 말이 그랬어? 내 행동이 그랬어? 그랬구나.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아니야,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어 라고 막 꾸역꾸역 자기 마음을 주장하지 않는다고요. 꾸역꾸역 자기 마음을 주장하면서 자기 행동이나 태도나 말을 부정하려고 하는 사람은요, 성숙하지 못한 사랑입니다. 사랑은 마음으로 해야 되지만요, 그리고 마음의 사랑도 더 키워야 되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보이게 사랑해야 돼요. 내가 나타내 보인 사랑이 어떠했느냐, 이것을 중요하게 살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 말, 내 표정, 다른 사람 눈에 보이는 내가 드러낸 행동, 태도, 이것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표현된 것이 사랑이에요. 표현한 만큼만 사랑이에요. 내가 표현한 만큼 그것이 사랑으로 나타나고 사랑으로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은 해야 돼요. 남을 볼 때는요, 그 마음의 선한 의도를 읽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런데 내 사랑은 뭘 봐야 돼요? 내가 얼만큼 표현했는가를, 내게서 표현된 것이 얼마만큼인가를, 그리고 그것이 상대에게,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전달됐는가를 봐야 된다는 말이죠. 내 사랑이 거짓이 아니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실함으로 나타내도록 보이게 사랑하고 그 보이는 사랑을 잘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을 이어가는 우리의 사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보이는 사랑의 씨름을 계속하면서 하나님 사랑, 그 사랑을 더욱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 사랑에 더욱 깊어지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주시고 하나님 빛과 사랑을 우리 영혼에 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빛이 이지러지고 그 사랑이 뭉개졌지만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 아들의 십자가 안에서 그 빛과 사랑을 회복해 주시고 어둠과 미움을 물리치게 하시며 선한 싸움, 의의 싸움 싸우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초라한 사랑으로 몸부림하는 인생이지만 온전하신 주님 사랑 의지하고 의탁하고 그 사랑을 따라서 우리 안에서 성숙한 사랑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보이게 선명하게 드러내야 될 사랑을 회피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함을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을 보이게 선명하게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말과 표정과 행동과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 사랑 느끼고 누리며 그 하나님 사랑 안에서 깊어지는 우리의 성숙한 사랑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사랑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